올챙이를 접어볼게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펼쳐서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마지막 네 면 모두 중심선에 맞춰서 가운데로 접어줍니다. 자, 이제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양쪽을 접어줄 텐데요. 아래쪽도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이만큼만 위로 올려 접어줍니다. 앞에 부분을 조금만 접어주세요. 이제 뒤로 돌리면 올챙이가 완성됐어요. 올챙이 눈을 그려주세요.
올챙이가 완성됐어요.
올챙이.